1970년대 미국 사회와 미국 음악계는 모두 혼란적인 시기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1960년대 말을 불태운 히피족은 1969년 이후로 사실상 소멸이 되어지게 되었으며 비틀즈 또한 1970년 5월 Let It Be 음반을 마지막으로 해체하게 됩니다. 록음악은 더 이상 히피적 신비주의, 비세속적인 것이 아니었으며 하나의 상업적인 아이템이 되게 됩니다. 이러한 시기에 발매된 이글스의 곡 Hotel California에 반영된 1970년대 미국의 혼란스러운 시대상에 관하여 논하여보고자 합니다. 이글스는 컨트리록을 기반으로 다양한 장르적 요소를 접목하여 성공한 밴드입니다. 이들의 불멸의 히트곡은 1976년에 발매된 Hotel California라고 할 수 있는데 이 곡의 가사는 1970년대 미국 사회의 부정적인 면모들을 은유적으로 표현합니다. 곡 초반의 가사 중에 colitas라는 낯선 어휘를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 이 곡의 맥락을 고려해 볼 때 colitas는 마리화나 가지의 끝부분을 언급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한편 Hotel California라고 명칭되는 그곳은 아메리칸 드림을 꿈꾸는 이들의 공간, 즉 미국 사회입니다. 미국은 인구가 선진국 중에서도 가장 많은데 인구가 3억이 넘으면서 시민들의 상당수가 기본 경제력이 되는 나라는 전세계에 미국밖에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미국의 Hotel California는 대표적으로 아메리칸 드림을 상징하는 곳인데 풍부한 천연자원과 자연환경으로 인해서 매일 1,700명의 인구가 늘어나는 그러한 지역입니다. 곡의 주인공은 아메리칸 드림을 상징하는 Hotel california에 입성하게 됩니다. 여기서 곡의 가사는 Hotel california 속에 숙박하게 되는 한 여성을 묘사하는데 그녀는 고급 자동차 벤츠를 지니고 있으며 고급 옷감 티파니에 빠져 있습니다. 이는 아메리칸 드림을 성취한 후 허영심에 가득 차서 과소비라는 1970년대 미국 젊은 여성층의 모습을 표현합니다. 그녀의 모습은 1980년대 여피족의 모습과도 매우 흡사합니다. 반사회적이던 히피 문화가 몰락하고 현대적 기업 분위기 속에 화이트 칼라 계층인 여피족이 등장하던 상황에서 Hotel California의 주인공은 구시대의 산물인 히피 문화를 잊지 못합니다. 그는 종업원에게 제 와인을 가져다 주세요 라면서 히피 문화를 추억합니다. 그에 대해서 Hotel California의 종업원은 이를 단호하게 거절하면서 1969년 이후로 그런 술은 팔지 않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천민자본주의적인 면모에 실망한 주인공은 출구를 찾아서 도망칩니다. 야간 경비원은 도망치려는 그를 붙잡고 원하면 언제든 체크아웃은 할 수 있지만 절대 여기를 떠나지는 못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글스의 Hotel California라고 하는 이 곡은 근본적으로는 아메리칸 드림이라고 하는 미국의 문화적 에토스가 미국을 파멸로 이끌 수 있음을 비판하며 이를 경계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글스의 Hotel California에 대해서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는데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